전자담배를 피운 지 얼마나 되셨나요?
대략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고 연초담배랑 같이 피고 있어요.
전자담배가 습관적으로 생각나는 순간은 언젠가요?
일정 사이사이 잠깐씩 비는 시간 생길 때나 스트레스 받을 때 좀 생각나는 것 같아요.
하기 위해서 해본 노력이 있을까요?
최대한 생각 안 나도록 술자리를 줄이거나 자주 가던 흡연 구역 근처를 안 지나가는 것처럼 접촉 기회 자체를 줄이려고 노력을 했어요.
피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어, 처음부터 그러니까 담배 호기심 때문에 피게 되었는데 어쩌다 보니 중독이 돼가지고 그냥 한번 펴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다 담배를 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냄새가 유혹이 되지 않았나.
처음부터 전자담배를 피신 건가요?
아니요, 연초요.
순간은 언제인가요?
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스트레스 받거나 그럴 때랑 배부를 때랑 공부할 때 생각납니다.
전자담배 말고 다른 노력을 한 적이 있으신지.
음. 껌을 씹거나 아니면 단 거를 먹거나 심호흡을 하거나 그냥 배부르게 안 먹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배부르면은 담배를 피고 싶으니까.
음.